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교회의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뜻을 이렇게 종종 그 교회에 계시를 해 주시고 또 교회를 보존하고 또 구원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그 교회 가운데 임재하셔서, 다시 말해서 제단에 임재하셔서 그 모습을 나타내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바벨론과 앗수르에 이렇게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유대인들이 자기 땅 가나안으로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오랫동안 진노를 나타내신 것과는 달리 하나님의 이 교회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 선지자와 그리고 제사장, 왕의 자리에 모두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로서, 선지자로서 학개 선지자가 있었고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치자로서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것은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여호수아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앞에서 언급한 이 두 선지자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용기를 얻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집을 재건하게, 재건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시, 일이 완성될 때까지 그들은 인내하면서 그렇게 성전을 세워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비록 백성들이 열심히, 열심히 일을 시작하긴 했지만은 막상 그들이 기초를 세워졌을 때에 그들은 좌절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 하면은 여기에서 다양한 이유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원수들이 귀찮게 굴었고 계속 방해를 했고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진 그 이전의 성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초라해 보였기 때문에 그들의 일이 기초를 닦을 때에 큰 어려움을 겪었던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용기를 주어 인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메시지를 주었는데 그 내용이 오늘 이 본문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에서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말이라는 단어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으로 해석할, 해석할 때 그 의미가 확실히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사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의, 연약한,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지니라.
자, 말씀하신 예수님은 그 백성들에게 성령으로 그들과 함께 계심을 확신시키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임재하고 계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뜻은 뭐냐? 교회의 생명력과 부흥 그리고 일반적인 영적 형통에 불가, 어, 필수 불가결한 그런 요소, 요소가 뭐냐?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성령. 자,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 혹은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안에 성령이 머물러 계시는 몇 가지 증거를 우리가 살펴보면 알겠습니다. 자, 먼저 교회와 예배의 순수성이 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교회, 교회가 유지되어지고 예배 속에, 예배 속에 순수한 순수성이 이렇게 지켜나가게 되어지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예배의 모든 이런 과정들이 순수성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배 중에 우리에게 질서로 우리에게 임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분은 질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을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향하게 하도록 성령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뜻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초자연적으로 계시하시면서 그 계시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취하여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뭐냐? 자, 이제 한 권에 완성된 성경 안에 온전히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교회는 그 말씀이 계시된 진리의 모든 체계가 속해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가 우리가 이렇게 진리의 말씀이 계시되어지는 이곳이 진정으로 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하고 계시는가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오직 진리의 순수성이 통치하는 곳에 늘 거하시면서 예배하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마음의 감동을 주시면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예배의 순수성이 성령께서 교회에 임재하시는 결과로서 나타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선택, 선택 여해에 따라서 열심을 낼 수도 있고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자신이 고안한 방법에 대해서 얼마든지 열정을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규칙을 떠나게 되어지면 오직 자신의 자아에 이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멋대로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의 규칙을 떠나게 되어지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자아를 통해서 내 삶이 인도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아, 오늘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그렇게 따라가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규칙을 벗어나는 행위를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재해 계신다는 또 다른 증거가 있는데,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신앙을 고백하고 순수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점에서 세상과 구별된 단계로서 성도들의 단결이 이것을 이루는 절대적인 요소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결된 모습은 신앙 고백에서 고백에 있어서나 거룩한 생활에 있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교회를 세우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말씀을 듣고요, 잊어버리지 말고요, 말씀의 그 법칙을 떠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키며 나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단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성령께서 임재해 계시면 교회 구성원들이 똑같은 것을 말하고 똑같이 규칙에 의해서 행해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슨 일을 하든지 앞에서 이끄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그 행위가 바로 이 규칙에 의해서 똑같은 구성원이 되어졌다 이 말입니다. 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두 소리가 나오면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한 마음으로 한 뜻을 이루면 아름답다 이 말입니다. 이 성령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말씀합니다.
자, 교회 성도들이 진리와 순결 안에서 그렇게 하나가 된다는 것은 너무나 터무니없기 때문에 실현이, 실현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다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사는 방법들이 다 다른데 어떻게 하나, 하나 돼가지고 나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인간들의 의지와 독립성을 박탈, 어, 박탈당하지 않는 한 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성경 기록자들은 이것을 반증해 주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의지와 독립성을, 독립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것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성경이 육십육 권입니다. 육십육 권인데 이 성경이 육십육 권인데 이 모든 것이 시대적, 어, 시대 배경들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하나로 뭉쳐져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로, 하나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이 동일하게 하나로서 이렇게 너는 너고 나는 나가 아니라 하나로 뭉쳐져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하나가 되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요? 그들은 지금 우리보다 뭐 신앙생활이 더 뛰어났고 뭔가 그 모든 사회 환경이 하나가 되는 어떤 요소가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을 때에 하나가 되더란 말입니다. 자, 다음은 이 성령이 임재하시면 교회에서 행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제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받은 바 은혜대로 행하고 거룩한 생활과 대화를 성숙시키는 것이 성령이 머물러 계신다는 것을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령은 모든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무엇을 줍니까? 생명을 줍니다. 생명은 활동력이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주고 그 다음에 빛을 줍니다. 어둠이 사라지게 되겠죠. 교회에 생명력이 있고 그리고 빛이 있으면 교회에 오면은 이 빛이 있기 때문에 어두움이 사라집니다. 다시 말해 근심 걱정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거룩함이 있습니다. 안위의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무지와 적대감, 불행으로부터 우리의, 우리를 지식과 사랑과 즐거움으로 인도하는 모든 작용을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선한 일이 완성될 때까지 예, 우리가 하나님 앞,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날을 완성되는 그날까지 이 일은 계속 하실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백성들 가운데 혹은 교회 안에 머물러 계실 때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일에 얽매여서 이런 걱정 저런 걱정하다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 확 풀려버리죠. 왜요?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비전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공개적으로나 은밀하게 반대해온 자들이 야기시키는 이 야기시키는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유대인들은요, 두 번째 성전을 건축하면서 원수들의 수와 그들의 힘, 그들, 어, 그리고 그들이 공공연하게 드러내는 적대감, 음모, 어, 그렇게 일을 방해하는 술책 등으로 인해서 크게 좌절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사실상 그들의 힘이 얼마나 강대했던지 바사왕인 아닥, 아닥사스다 왕, 어, 아닥, 아닥사스다를 이렇게 꼬여가지고 전면적으로 성전 건축을 중단시켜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머물러 계심으로 하나님의 일이 육체적 혹은 영적 원수들에 의해서 정복되지는 않을까 하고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혹독한 마음을 품고 있어도, 그들이 아무리 교활한 술수를 쓴다 할지라도 성령께서는 그들을 물리쳐 주시기, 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면서 무소부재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무한한 완전하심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은 완벽하게 완성되는 그날까지 그분은 이미 미래를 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현재에 운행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완성될 때까지 그분은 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성전과 도시를 재건하고 있을 때에 그들은 전에 도와주겠다고 철석같이 약속했던 자들이 공공연하게 반대를 표시함으로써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비열하게 행동한 자들 가운데 가장 두드러지는 사람들을 사마리아 사람 누구냐면 산발랏이라고 합니다. 산발랏. 암몬 사람 도비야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비슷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느 시대든지 시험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재하시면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던 참된 친구들을 잃게 되어졌을 때에 생기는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래 하나가 되는 방법을 우리 하나님이 아시고 계시고 성령께서 그 모든 일들을 하나 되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을 잃게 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들은 서로 매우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있을 수도 없고 옛날처럼 도와줄 수 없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때로는 고통 때문에 친구와 오랫동안 헤어지게 됩니다. 만일 그들이 옆에 있어서 격려해 준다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계속 살 수 있었을 것인데 고통 때문에 얼굴조차 볼 수 없는 형편에 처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더 영원하고 더, 어, 이렇게 괴로운 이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친구가 도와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어떤 일을 당해가지고 죽음을 맞이했을 때에 우리는 그 사람과 영원히 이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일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내 옆에서 사라져도 내 삶에서 어떤 문제가 생겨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시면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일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아있는 자들에게 성령을 갑절로 부어주시면서 엘리야의 겉옷, 겉옷을 엘리사가 받았을 때에 바로 그는 엘리사가 엘리야의 그 능력을 갑절로 받았던 것입니다. 칠 절을 보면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여기에서 모든 나라의 보배라는 단어가 오는데, 예, 이것은 예, 이제 모든 나라의 보배가 되시는 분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때 그분은 모든 나라들을 진동시켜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데, 육 절은 역사적으로 칠 절은 전주국의 의미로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일 년에 선행되는, 일 년에 선행되는 환경과 주어진 결과와 성취를 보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강림하시기 전에 만국이 어떻게 해요? 진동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만국이 진동한다는 표현은 단순한 민족적 정치적 진동 외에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때로는 그것은 개개인의 정신적인 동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학개의 이 예언, 예언과 우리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오심으로써 그 예언의 성취가 될 이 사이에 오 세기가 이렇게 그 사이가 오 세기 정도 됩니다. 이 오 세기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메대와 바사 제국, 알렉산더의 정복, 그리고 로마 군사력 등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위대한 사상자, 사상적 지도자들이 이 시대에 다 일어났던 것이죠. 그러니까 막 진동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견해는 언제나 동요를 일으킨 것입니다. 알렉산더가, 그리고 바사 제국이, 그리고 메대와 그리고 로마 이 군사력이 이렇게 막 진동이 일어났던 거죠.
자, 예수님께서 이제 세상에 오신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평화를 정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평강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은 평화라는 것에 늘 초점을 맞추어져 있었죠. 그런데 왜 아직까지도 평화의 나라가 우리에게 오지 않고 있을까? 다시 말해 온 세계적으로 평화의 나라가 왜 오지 않고 있을까? 대답은 간단한 대답이죠. 세상이 기독교의 원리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원리를 다 받아들였다면 평화의 왕이 오늘 온 세계를 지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장애물이 있을 수 있고요. 그 장애물은 성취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있다면 인간의 마음의 의심과 염려를 해결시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셨는데도 아직도 염려가 있고 의심이 있다. 왜 존재하고 이렇게 의심이 있고 그리고 염려가 우리에게 늘 존재하고 있을까? 그 이유는 뭡니까? 인간들의, 인간들이 빛보다 어두움을 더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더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속한 것을 더 아름답게 여긴, 여기지 않는 한 여러분들은 어두움을 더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돈을 더 좋아하고 이성을 더 좋아하고 내 가정을 더 중요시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빛보다는 어두움을 이 세상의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염려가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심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큰 혼란의 시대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본문 말씀을 위안으로 늘 삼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동이 예수님의 초림에 예고했듯이 또다시 진동은 예수님의 재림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중에 여러 가지 영적인 염려와 궁리로 마음이 불안하고 괴롭고 안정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교회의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면 염려가 내 마음속에 꽉 차가 있고, 예, 불안하고 어떨 때는 괴롭고 여러 가지 안절부절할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스스로 주인 되는 것을 멈춰야 됩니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가 내 삶에 있어서 주인을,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가르침을 우리가 받게 되어지면 그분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해버리는 거죠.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직까지 불안에 떨게 될 것이고 괴롭고 내일의 문제를 통해서 늘 우리는 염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그분께 다 내어드리지 않는 한 우리의 삶은 불안의 연속이요, 괴로운 연속이요, 그리고 염려가 우리 속에 떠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위안을 삼고 성경에서 쉬어, 쉬어야 되고 성경을 지도자로 삼, 삼, 삼게 되어진다면 성경을 위안을 삼고 성경에서 우리가 쉬고 그리고 성경을 지도자로 삼게 되어진다면 불안과 괴로움과 모든 염려는 우리에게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된 말씀은 하나도 틀림이 없이 다 성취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개개인에게 이런 것들이 사라지지 않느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여러분이 주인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아직까지도 어두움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두움을 버려야 됩니다. 빛에 거하여야 되고 생명의 되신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을 다 의탁해야 되는데 내가 다 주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불안의 요소는 떠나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내일 염려되십니까? 그분은 여러분들의 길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맡겨놓고 여러분 안식하세요. 그냥 쉼을 누려야 됩니다. 어디에서? 성경에서. 성경에서 쉬어야 돼요. 성경에서 위안을 받아야 됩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늘 인도를 받아야 된단 말입니다. 말씀 없이 사니까, 성경에 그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니까, 성경을 떠나버리니까 우리는 쉴 수도 없고 위안도 안 되고 어디에서 이런 내 모든 불안의 요소들을 어디에서 어떻게 발견을 그걸 해소하려고 그러니까 안 된단 말입니다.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성경은 성령의 역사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 위로를 삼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의혹이 오늘 우리에게 위로를 삼게 되면 의혹이 싹 다 사라지게 됩니다. 안개가 걷히면 모든 사물이 한눈에 보이듯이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분들이 미래를 향하여 걸어가는 길 어두움 없이 밝혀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머물러 계시고 있는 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무리 혼탁하고 혼란해도 모든 반대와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진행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이제 성령께서 주시는 성경의 이 말씀에 위안을 삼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경에서 쉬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서 내 삶의 중심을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분의 지시하시는 대로 그분을 위로로 삼고 그분을 의지하여 언제나 성경 위에서 우리의 삶이 펼쳐지게 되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염려 없이 이 땅에 잘 살다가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영광을 누리게 될 거예요.
아멘.
이런 하나님의 사람 되어야 됩니다.
아멘.
성경 이외에는 다른 위로가 있을 수 없어요. 그분은 우리의 모든 성정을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성경을 펼치면요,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예, 아, 이기구나. 그러면서 꿀보다 더 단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위안을 삼게 하시고 거기에서 쉬게 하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인도를 받으면서 이 땅에 여러분 염려 없이 살고 근심 걱정 없이 살고 평안한 가운데 또 한 주간 우리 또 만나는 순간까지 아름답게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안에서 온전히 지배를 받기를 원하옵나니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말씀이 위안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분이 어 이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온전히 그 말씀에 멈추면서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 성령의 위안을 삼고 쉬고 지도로 삼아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백팔.